오늘 여의도 이곳에 리바이벌 코리아 두 달이 넘도록 기도하는 것이 뭡니까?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와 염원이 담겨 있는 것 아니에요? 여의도가 바뀌기를 원하는 마음으로, 이곳에 여호와의 불이 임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, 지나가는 사람은 조롱하고 이해할 수 없고 손가락질할 줄 모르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그 길을 걸어갔어요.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주여, 우리가 부족한 거 잘 압니다. 우리가 바로 살지 못한 거 잘 압니다. 그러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. 우리 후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. 진노 종이라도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나라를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결코 헛되지 않게 될 것입니다. 우리가 적들을 자꾸 주목하게 됩니다. 어둠이 드세지니까 우리가 어둠을 자꾸 주목하게 된다고요. 근데 우리가 잊어버리는 게 있어요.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뭐냐? 여호와를 알자. 힘써 여호와를 알자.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? 숫자가 문제다 아니다. 세파가 문제가 아니다. 환경이 문제가 아니다. 앗수르 대군 하룻밤에 십팔만 오천을 천사로 진멸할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.